해군 특수부대를 준비하는 제자가 하나 있는데 시험을 뭘 보냐면은 잠영 20m, 평영 90m, 자유형 90m 이렇게 시험을 치는데 4분 30초 안에 들어와야 돼. 근데 오늘 기록을 친다 그러니까 평영할 때 평영을 막 이렇게 하는 거야. 나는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어. 그래가지고 기록을 두 바퀴 쟀더니 2분 15초가 나오는 거야. 그리고 왜 그렇게 하냐고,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알려준 대로 하면은 더 기록이 잘 나올 수도 있다고. 그러니까 평영 빨리 가는 거는 본인은 빨리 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오히려 길게 갈 때 기록이 더 잘 나온 경우가 많아. 그리고 빨리 가는 연습이 된 사람에 한해서 평영을 빨리 했을 때 비로소 기록이 잘 나온다고. 좋은 기록이, 빠른 기록이 나온다고. 빨리 가는 연습이 안 된 사람은 마음만 급하지 오히려 기록은 더 잘 안 나와. 그래서 휴식을 하고 내가 시킨 대로 길게 길게 평영을 두 바퀴 시켰더니 처음에는 2분 15초라 그랬잖아. 2분 7초가 나오는 거야.